대인관계를 위한 기도. 주님, 세상이 편리해지고 빨라졌지만 생각이 각박해지고 마음은 쇠문처럼 굳게 닫혀 그늘에 갇힌 이 시대의 상처와 아픔을 주의 보혈로 씻어주십시오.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과거에 묶인 세월을 살아가는 내가 자유케 되기를 원합니다. 잊고 싶은 개인사를 가지고 치유받지 못한 채로 다시 하루를 시작하는 고단한 내 영혼이 씻음받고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허락해주신 가족과 친구, 동료와 이웃들과의 친밀한 관계를 잃어버렸습니다. 깊은 외로움 속에 친밀한 관계를 갈망하는 나에게 하늘의 생명을 주고받는 동역자들을 허락해 주십시오. 나의 사람 관계에서 주님과 동행 없이 편한 대로 관계 맺는 방식이 익숙하고 당연해졌습니다. 내가 관계의 중심이며 희생 없는 관계가 편해졌습니다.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나의 부모님, 자녀들, 직장 동료 및 상사, 학교의 친구들과 이웃들은 주님이 정하십니다. 나 중심적인 이기심을 내려놓고 은혜의 사람이 되어 내게 허락하신 관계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누군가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많은 말보다 눈짓, 몸짓에도 사랑을 담아주십시오. 지식의 말보다 주님을 닮아 친절함이 묻어나오게 하여 주십시오. 진지한 경청으로, 따뜻한 격려로 이웃들의 마음에 빗장을 열어주십시오. 그렇다면 세상이 좋아 세상을 쫓다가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내게로 오는 사람들을 주님의 보혈과 사랑으로 씻겨줄 것입니다. 주님, 오늘도 어디선가 절규하며 울고 있는 영혼들이 내게로 올 때에 주의 은혜와 사랑으로 덮어주는 사랑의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막혀있는 관계, 고통스러운 관계, 슬픔 많은 관계, 복잡한 관계들이 이 시간 내가 기도하는 주님과의 관계 안에서 새롭게 될 것을 믿습니다. 내게 기쁨과 슬픔을 나눌 좋은 관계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12장 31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 말씀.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 못하고 과거에 묶인 세월을 살아가는 나를 자유케 하소서. 이웃과의 친밀함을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가까이 다가가게 하시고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사랑의 발걸음이 옮겨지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과 열방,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